안녕하세요. 경제 유튜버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100만원으로 1,500만원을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제 채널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벌써 다들 실천들 하고 계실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 아직 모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이 계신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은 내용이 중복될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지만 다시 한번 복습한다라는 생각으로 영상 시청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감사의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드릴 말씀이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단순한 노동으로는 큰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누구나 사람은 똑같이 24시간이라는 시간이 주어지죠. 남들보다 더 잘 살고 싶어서, 내 가족들에게 좋은 것, 더 나은 것들을 주고 싶어서 우리 열심히 일하면서 살고들 있잖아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는 노동이 가능한 시간은 점점 줄어들 테고 무섭게 오르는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을 견디지 못하고 열심히 살아왔는데 항상 제자리인 것 같은 기분이 드실 거예요. 내가 남들보다 정보가 빨라서 좋은 땅에 집을 구해서 시세 차익을 얻거나 좋은 기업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을 발굴해서 투자에 성공하거나 아니면 정말 벼락부자처럼 갑자기 로또가 당첨되지 않는 이상은 우리의 삶은 크게 변화하지 않을 거예요. 다 잘 먹고 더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것들인데 말처럼 쉽지는 않죠? 내 인생이 부정되는 느낌이고 열심히 사는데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듯 제자리인 것 같은 기분들이 드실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3년 전에 정말 우연치 않게 워렌 버핏이 한 말을 보게 되고 나서 정말 뒤통수를 딱 맞은 것처럼 생각이 번득했었어요. 워렌 버핏이 이렇게 말했죠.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아 정말 내가 노동자로서 평생 돈만 벌고 한 달 벌어 한 달 사는 삶으로 끝나지 않을까 너무 두려웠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워렌 버핏이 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이잖아요. 이분은 본인이 생각하는 기업을 적정 가치보다 낮은 가격의 주식들을 매입해서 같이 투자를 하시는 분으로 유명했죠. 항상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복리의 힘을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제가 3년 전에 600만 원으로 시작해서 3년 만에 10억을 모을 수 있었던 것도 이 복리의 힘이었어요. 물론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차트 분석도 하고 이런저런 매매법을 다 적용시켜보려고 노력하면서 잃어도 보고 많이 벌어도 봤어요. 차근차근 노력하다 보니 저만의 노하우가 쌓이면서 3년 만에 10억을 모을 수 있었어요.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 중 가장 유명한 게 첫 번째 원칙은 절대로 돈을 잃지 말아였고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을 잊지 말라 이건데 전 그래서 당장 눈앞의 이익보다는 장기적으로 꾸준히 시드가 우상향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었어요. 처음에 600만 원으로 시작했을 때는 하루에 몇만 원 벌기도 힘들었는데 이게 점점 자산이 불어나니까 하루에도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 벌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워렌 버핏이 말한 절대로 돈을 잃지 말라라는 원칙을 지킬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 100만 원으로 한 달에 1,500만 원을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미 제 방법을 적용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은 이미 쓰고들 계시겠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에 도움이 되시라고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드리고 있잖아요. 반신반의 하시면서 아직도 쓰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틀 동안 실시간 방송을 켜놓고 정말로 수익률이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 보여드리려고 방송을 켜놨었어요. 지금도 방송이 켜져 있는데 잠시 봐볼까요? 보시면 7월 19일 오후에 100불로 시작을 했었어요. 왜 100불로 시작했냐면 돈이 많아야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분들 때문에 제가 보란듯이 100불로 얼마까지 만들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다 하면서 100불만 딱 넣어놓고 지금 이틀 동안 수익이 어느 정도 나는지 직접 보시라고 이렇게 방송을 켜놨었죠. 100불이든 만불이든 수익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수익률이 중요한 거니까요. 자, 보시면 꾸준히 자동 매매를 하면서 시드가 불어나고 있어요. 최고점은 120불 가까이 올랐었는데 바이든의 대선 출마 사퇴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격하게 변동성이 커져서 지금은 조금 주춤하지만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100불 시작해서 115불은 넘었으니 15%는 수익을 만들었죠. 제가 100만원으로 1,500만원을 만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앞서 말씀드린 복리의 힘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이 복리 계산기 보시면 초기 금액 100만원으로 설정해놓고 한 달이 30일이지만 매일매일 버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대충 20일이라고 해놓고 매일같이 수익률 15%로 벌었을 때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보시면 투자금 100만원을 빼고도 1,536만원이라는 수익금을 얻을 수가 있어요. 보고도 믿겨지지 않으신다고요? 그럼 안 믿으셔도 됩니다. 저야 구독자님들에게 오래전부터 약속을 해드렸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수익을 잘 내다 보니까 저의 매매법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문의가 항상 많으셨는데 저의 매매 방식은 오랜 기간 동안 시행착오를 걸쳐서 습득한 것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습득하기가 어렵기도 하고 저도 어떻게 알려드려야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돈을 벌 수 있었던 매매법을 적용시킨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개발하겠다라고 약속을 드렸었죠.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의 원리는 이렇습니다. 우선은 제가 쓰고 있는 매매법을 학습시켰고 각 코인마다 과거의 데이터들, 이 빅데이터를 알고리즘화 시켜서 프로그램에 적용시켰어요. 뿐만 아니라 시장의 심리와 차트를 움직이는 뉴스들, 그리고 거래량, 매수세들을 분석해서 코인들 중에서 가장 확률적으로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찾아서 들어가요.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배포해드리기 시작한 게 지금 약 2달 정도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의 손익률에 대한 데이터가 그렇게 많이 쌓여있지는 않지만 10번 거래를 하면 보통 8번은 수익으로 빠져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개발한 개발자 오빠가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성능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켜놓기만 하면 알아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좋은 가격들을 찾아서 실시간으로 탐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 말한 것처럼 자면서도 우리는 돈을 벌 수 있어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약속을 했던 게 있었기 때문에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돈을 받고 팔거나 유료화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뭐 시중에서는 1,000만원? 이렇게 가입비 내고 쓰고들 있다고 하시던데 채널 좋아요, 구독, 댓글만 남겨주시면 저는 그냥 무료로 받아서 쓰실 수 있게 공짜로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받아가시고요. 받아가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기재해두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추가로 제가 드리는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코인캐치 거래소에서 이용이 가능해요. 코인마켓캡에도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거래소이고 신규 가입자에게 최대 700만원 상당의 증정금도 준다고 하니까 지금 보이시는 QR코드를 찍어서 가입하시거나 마찬가지로 가입하실 수 있는 링크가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해당 링크로 가입하시면 되고요. 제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해당 링크로 가입하셔야지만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연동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해당 링크로 가입하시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도 링크 남겨둘게요. 텔레그램에서는 증정금 무료 이벤트와 매매하시면서 꼭 알아야 하는 시장의 상황들, 그리고 자동매매 프로그램 수익률 등이 이렇게 올라와요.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니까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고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코인캐치 거래소 대표님과 저녁 식사를 가졌는데 구독자님들이 많이들 이용해주셔서 대표님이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개인대회도 열어주신다고 하셨고 airdrop 이벤트도 빠르면 이달 안에 열 수 있게 도움을 주신다 했어요. 아마 100달러에서 200달러 정도가 제공이 되실 텐데 모든 분들을 일괄적으로 드릴 순 없어서 제 링크로 가입하신 분들 가입 순서대로 차근차근 지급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증정금도 프로그램 쓰시면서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거니까 지금 거래를 안 하신다고 해도 미리미리 가입해두시고 텔레그램도 들어오셔서 무료로 드리는 airdrop 이벤트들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해요. 100만원으로도 충분히 한 달 안에 1,500만원을 만들 수 있어요. 과거의 데이터들이 증명하잖아요. 이번 기회에 꼭 자동매매 프로그램 받으셔서 다들 윤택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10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626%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1억 가까이가 되네요. 1,500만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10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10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20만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240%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RWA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120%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2천만원 투자해서 2,600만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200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35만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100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600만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1,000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7개월 만에 4,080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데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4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